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45장 찬양하겠습니다. 445장입니다. 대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릴 염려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이 시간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05편 12절에서 23절입니다. 시편 105편 12절에서 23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네, 찾으셨으면 105편 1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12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때 그들의 사람 수가 적어 그 땅에 나그네가 되었고, 그러나 그는 사람이 그들을 억압하는 것을 용납하지 아니하시고 그들로 말미암아 왕들을 꾸짖어 그가 또 그 땅에 기근이 들게 하사 그들이 의지하고 있는 양식을 다 끊으셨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였으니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하며 뭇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더라. 그의 뜻대로 그의 모든 신하를 다스리며 그의 지혜로 장로들을 교훈하게 하셨도다. 이에 이스라엘이 애굽에 들어가며 야곱의 항이 땅에 나그네가 되었도다. 아멘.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시편 105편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살펴보았던 1절에서 11절까지의 내용은 이 시편을 쓴 시인이 이스라엘 회중에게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당위성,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을 왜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언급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이었죠. 시인은 이 사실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언급하면서 하나님께 언약을 받은 그들의 후손으로서 이스라엘의 정체성을 분명히 상기시켰습니다. 오늘 본문은 12절, 23절을 보면 이스라엘이 나그네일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셨던 일에 대해서 언급을 하는데요. 이스라엘이 한 곳에 정착을 하지 못하고 나그네와 같이 떠돌던 아브라함 때부터 요셉을 먼저 보내셔서 결국에 애굽 땅에 이스라엘을 정착하게 하셨던 그 창세기의 역사 끝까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의 이야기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갈대아 지방으로부터 택하셔서 구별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택하시고 부르신 이 언약은 영원하고 결코 깨지지 않고 변함이 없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의 모습은요, 하나님께 택함 받았다고 하는 이런 모습을, 이런 칭호를 받기에는 너무나도 지극히 평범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그의 아들과 손자에 대해서도 변하지 않았는데요. 결코 특별한 것이 없는 아브라함을 향한 연약한 아브라함의 그 연약한 모습, 인간의 모습 그 자체였습니다. 이 땅에 존재하는 수많은 민족들 가운데 그냥 한 민족일 뿐이었죠. 민족이라는 표현을 붙이기도 민망한 수준의 아주 초라한 상태였습니다. 규모 면에서는 사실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아브라함 때의 이 모습을 보면 규모 면에서는 말할 것도 없고요. 심지어 그들이 발붙이고 정착할 터전조차 마련돼 있지 않아서 성경에서 또 방금도 얘기했지만 또 나그네 생활을 해야 했던 그런 생활 상황이 그들에게 있었죠. 그런데요, 이들에 대해서 성경에서 언급은 결코 미미하지도 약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연약한 모습 그 자체일지라도 그들을 붙잡으시고 그들을 인도하시고 그들을 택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이 능력이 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들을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로 인해서 그들에게는 결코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14절 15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을 억압하는 자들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시고 혼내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이방 나라의 왕들로부터 택한 백성들을 철저히 보호하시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그것이 애굽의 바로 왕이 되었든 블레셋의 아비멜렉 왕이 되었든 간에 세상의 어떤 강대국이 되었든 간에 그 초라한 그 한 민족 수준도 안 되는 그 이스라엘을 향해서 오는 그런 핍박과 박해들을 하나님께서 가만히 두지 않으십니다. 약속의 첫 당사자였던 아브라함과 사라가 털끝 하나도 다치지 않도록 그렇게 보호하시는 것이죠.
그러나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어린아이로만 있기를 또한 원치 않으셨습니다. 계속해서 보호해주고 내 손길이 모든 것들이 다 필요한 그런 어린아이로만 있기를 원치 않으셨습니다. 장성한 믿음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런 믿음의 시험을 주셨는데요. 때로는 극심한 기근에 굶주림의 현실에 처하게도 하셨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마음이었죠. 그 마음을 갖고 주님 말씀하시는 곳으로 발걸음을 내딛도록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갈대아 지방에서 아브람을 불러서, 그때는 아브람이었습니다. 아브람을 불러서 아브라함으로 하나님께서 변하게 하시는 그 과정 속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렇게 아브라함과 이삭은 기근을 통해서 하나님만이 진정한 전지전능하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그렇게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이스라엘이라 칭함받은 야곱은 어떻습니까? 그는 자신의 인생을 험악한 세월로 규정을 했습니다. 험악한 세월이라고 나옵니다. 자신의 입술 직접, 자기가 직접 내 인생에 대해서 회고하면서 나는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라고 이렇게 회고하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그가 겪은 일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의 형과의 일화는 말할 것도 없고요. 어제 본문에서도 잠시 보았지만 요셉을 주목한 그 사건 때문에, 그 일 때문에 사건이 터지게 되지 않습니까? 요셉의 형들이 그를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린 그 상황 말입니다. 그 상황에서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했고, 아버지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에게 거짓말을 했고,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들짐승들에게 해를 입어 죽은 것으로 그렇게 꼼짝없이 수십 년의 세월을 그렇게, 아, 내 아들이 죽었구나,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 죽었다라고 그렇게 오해하면서 그렇게 평생을 아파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야곱의 인생 끝자락에 일어난 일, 그의 인생 끝자락에 일어난 일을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에서 그토록 그리움에 사무쳤던 아들 요셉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냥 살아만 줘도 감지덕지일 텐데 당시에 최고의 강대국이었던 애굽의 총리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에서 분명히 야곱은 요셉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을 두 눈으로 보게 되었을 겁니다. 요셉이 들짐승들에게 죽임당했다는 소식을 들었던 그때는 몰랐지만 그 모든 것들, 자신의 인생에서 그 험악한 세월이라고 할 정도로 참 험난했던 그 모든 과정들을 다 겪은 이후에는, 다 겪고 난 뒤에는 눈앞에서 총리가 된 그 요셉을 대면했을 때 역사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이루신다고 그렇게 분명히 그 입술로 고백하게 되었을 겁니다. 이것은 요셉의 상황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치 앞도 모르는 파란만장한 그의 인생길이 도대체 어디로 흘러가는지 도무지 그는 그 자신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삶을 붙잡고 인도하셨고요. 그는 그의 현실 가운데 도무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꽉 붙잡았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데요. 말씀을 정리해 보면요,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명의 족장들의 역사 가운데 분명하게 드러나는 것은요, 택한 백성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택한 백성이 어떤 존재와 같습니까? 나그네와 같은 존재인데, 나그네와 같이 연약하고 한없이 볼품없는 존재라고 할지라도 그 택한 백성을 붙잡고 이끄시는 분이 어떤 분이십니까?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걱정할 것이 전혀 없다는 사실이죠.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인생길에 가장 선하신 길을 아시고 그렇게 인도해 가십니다. 창세기의 족장들에게 그러셨던 것처럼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듣는 1차 독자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 이 시편이 쓰여질 당시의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 시편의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이끌고 계심을 믿습니다. 정처 없이 떠도는 나그네의 보호자가 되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리고 오늘 이 하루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그네와 같은 인생길을 살아가는 우리의 상황입니다. 우리의 모든 그 현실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우리의 현실은 나그네와 같지만 우리를 붙잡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고 붙잡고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사실을 우리가 세상의 수많은 일을 겪으면서 계속해서 잊어버리고 계속해서 기억 속에서 희미해져 버릴 때가 많이 있는데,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면서 아, 내 마음속에 나의 인생 가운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꽉 붙잡고 함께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서 상기시키고 또한 붙잡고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모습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